드론을 이용한 인명구조 방법은 다양한 상황에서 적용될 수 있으며 아래와 같은 주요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일. 탐색 및 구조. 열화상 카메라. 드론에 열화상 카메라를 장착하여 어두운 곳이나 밀림 속에서도 실종자나 부상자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. 이 카메라는 사람의 체온을 감지해 구조대원들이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고해상도 카메라. 고해상도 카메라를 통해 넓은 지역을 신속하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. 높은 곳에서의 촬영이 가능해 험난한 지형에서도 유용합니다. 이. 응급물자 전달. 의료 키트 및 물품 전달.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에 응급처치 키트, 물, 음식 등을 드론을 통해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서 특히 유용합니다. 생명 유지 장비 전달. 예를 들어 에이이디 자동 심장 충격기와 같은 생명 유지 장비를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삼. 통신 중계. 통신 장비. 드론에 통신 중계 장비를 탑재하여 통신이 두절된 지역에서 구조대원과 실종자 간의 의사소통을 돕습니다. 실시간 영상 전송. 구조 상황을 실시간으로 구조본부에 전송해 구조활동을 효과적으로 계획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사. 지형 분석 및 계획 수립. 삼 디 매핑. 드론을 이용해 구조가 필요한 지역의 삼 디 지도를 생성하고 구조 계획 수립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험난한 지형에서 구조 접근 경로를 계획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. 재난지역 모니터링. 지진, 산사태, 홍수 등 자연재해 발생 시 드론을 통해 신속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구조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. 오. 심해 및 수중 구조. 수중 드론. 수중에서 사용 가능한 드론을 이용해 물속에 빠진 사람이나 잠수 중 실종된 사람을 탐색하고 구조할 수 있습니다. 육. 다양한 환경에서의 구조. 산악 구조. 험준한 산악지대에서는 인력 접근이 어려운 곳에 드론을 사용해 실종자 탐색 및 구조 물품 전달이 가능합니다. 도심 구조. 지진이나 테러로 인한 건물 붕괴 상황에서 드론을 통해 잔해 사이를 탐색하고 생존자를 찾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드론의 활용은 신속하고 효율적인 구조 활동을 가능하게 하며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서의 인명 구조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